안녕하세요. 한의사 김지용입니다. 오늘은 환자분들이 도수치료를 받고 나서 오히려 허리가 아프다고 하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. 그래서 왜 허리 통증이 도수치료 후에 발생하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허리 통증이 심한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허리 근육이 이렇게 이제 허리뼈를 감싸고 있는 근육들, 이렇게 기립근도 있고 그 위를 감싸는 넓은 긴 근육들도 있고요. 그리고 허리뼈와 이렇게 허리뼈 사이사이에 이 관절면도 있어요. 관절면. 그리고 관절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관절면이 있고 또 이 허리뼈와 뼈 사이를 연결해주는 이런 인대들도 여기에 이렇게 보이진 않지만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직이 어디가 손상되었냐에 따라서 통증이 달라지게 됩니다. 즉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부목 효과라고도 하는데, 이 척추의 통증이 굉장히 심한 이유가 내부의 인대라든지 심지어는 여기 보시면은 이 디스크를 감싸는 섬유륜, 이 섬유륜의 파열이 일시적으로 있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섬유륜의 파열이라든지 인대가 손상되게 되면은 근육이 꽉 긴장돼서 이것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긴장되어 있는 상태가 약이 되게 되는데, 그런 상태에서 근육 긴장을 풀어주게 되면 오히려 여기가 불안정성이 생기고 달그락거리는 일종의 그러면서 이 인대라든지 디스크의 파열로 인해서 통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도수치료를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을 하고 이 결정을 해야 됩니다. 의과 원장님과 함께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도수치료를 하면 안 되냐? 또 그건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은 결국은 이 근육의 긴장들은 이것들을 이제 보호하는 효과가 있을지언정 이 근육 긴장이 계속된다고 했을 때 이 근육의 지속적인 수축으로 인해서 통증 유발점이 발생되고 이런 여기서 근육에서 통증이 다시 발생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들은 수시로 풀어져서 약간은 이 근육이 더 수축하면서 보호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길 수 있게 해준다라고 이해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즉 뭐냐면 다시 정리하면 도수치료 후에 발생하는 통증은 척추의 심부의 인대 혹은 디스크의 손상을 의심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치료의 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다. 그렇다고 해서 그럼 도수치료를 쉬어야 되냐? 너무 심한 파열이라든지 아니면 척추 뼈의 손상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과 논의하고 다시 결정을 해야 되는데, 대부분은 이 근육 긴장들이 풀어지는 방향으로 가야지만 결국은 척추가 안정적으로 운동성 그리고 가동성 이런 것들이 확보를 돼야지 장기적으로 보면은 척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도수치료를 하는 게 좋겠다 입니다. 하지만 꼭 엑스레이라든지 아니면 엑스레이로 보이지 않다면 나중에 CT라든지 MRI 촬영을 통해서 심부 조직의 손상이 정말 있는지도 꼭 체크할 수 있도록 원장님과 수시로 소통을 하셔야 됩니다. 다시 한번 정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수치료 후에도 통증이 있다는 것은 척추의 내부 심부 조직의 손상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